캠핑이나 여행 등의 아웃도어 활동을 하다 보면 정말 예기치 못한 다양한 사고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넥스트세이프 전문가들이 그 대안을 제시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캠핑을 즐기다 보면 아무리 조심한다 해도 위급한 상황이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더구나 호기심 많은 우리 아이들이 열심히 뛰어놀다 보면 항상 이곳저곳 다쳐서 부모님 마음을 아프게 하는데요. 이런 다양한 상황을 예상해서 미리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정말 하나하나 직접 물품을 챙긴다는 건 생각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넥스트세이프 응급키트가 있으면 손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솔로나 커플 캠핑용 핸디 응급키트, 가족 캠핑용 트래블 응급키트, 동호회나 단체용 팀닥터 응급키트, 스포츠용 밀리터리 응급키트. 키트에 포함되는 주요 구성품: 씨피알 마스크, 얼리지 않고 즉시 사용 가능한 응급 아이스팩, 압박붕대, 외상 패드와 같은 응급 대응용품들과 멸균 생리식염수, 멸균 위생물티슈, 소독용 알콜솜, 멸균 폴리글러브 등의 위생용품들, 상처 보호를 위한 일자형 밴드, 관절 밴드, 손가락 밴드, 방수 밴드 등의 특수 bandage들, 비접착 패드, 멸균된 대형 거즈와 소형 거즈, 대용량 멸균 면봉, 두꺼운 옷이나 천을 자를 수 있는 붕대가위, 소독 처치용 핀셋, 유사시 체온을 보호할 수 있는 응급보온포, 진공 포장된 삼각건 등의 응급처치 용품들, 흐르지 않는 외용 소독연고, 비스테로이드계 소염 진통연고, 천연성분의 흉터 예방 상처연고, 다양한 응급처치법이 수록된 응급 가이드북, 각 제품별 사용설명서, 다 쓴 제품을 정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리필카드 등으로 구성됩니다.
넥스트세이프 전문 응급 시스템. 질식이나 심폐소생법에 대한 퀵 응급처치 가이드가 적용되었으며 세계 각국의 응급 연락처, quick searching 라벨, 생활방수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빠른 대응이 가능한 quick open 시스템, 액세서리 또한 유사시 응급 대응을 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응급 전문가가 설계한 최적화된 기능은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어울려 어디서나 돋보입니다.